네.
해볼게요. 자, 아까 제가 얘기한 게 뭐였냐면, 어, 영 점 에이비씨 이렇게 해서 여기에 소수점 순환 마디가 이렇게 됐다.
네.
그러면 순환 마디하는 건 구, 구, 순환하지 않는 건 영이라고 쓴다고 했죠.
영.
그쵸?
네.
그러면은 구백구십 분의 에이비씨를 쓴다면 순환하지 않는 거 A를 빼준다고 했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분수를 금방 만들 수 있다고요.
네.
자, 그럼 첫 번째 보면은 순환 마디는 구라고 쓰면 된다고요. 그쵸?
네.
네, 구분의 이.
일 점 구분의 이.
자, 그러면 구분의 이가 우리가 분수로 고친 겁니다. 정확하게. 그럼 계산기를 한번 해보자고요.
네.
자, 다시 계산기 갑니다. 자, 이 나누기 구예요. 그쵸?
네.
이 나누기 구. 그러면 뭐가 나와야죠? 영 점 이 이렇게 나온다고.
이.
그러면 구분의 이가 정확하게 잘 된 거예요. 그쵸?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 제가 어떻게 고치라고 했어요? 십을 곱하고, 그럼 x라는 것은 얘를 x라고 놓는 거예요.
십일 X.
그쵸?
네.
영 점 이 이 이 이 이렇게 계속 간다고요.
이, 이, 이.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는 소수점을 어떻게 해준다? 여기 있는 소수점을 이렇게 순환 마디까지 옮긴다고요.
네.
아시겠어요? 그럼 얼마 곱해야 돼요?
네. 이 점 이, 이, 십.
여기다 영, 십을 곱해야 된다고요.
십, 십.
십 엑스는 얼마다?
이 점 이. 이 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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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점 점.
이렇게 간다고요. 그래서 x가 지금 얼마라고 했으니까 영 점 이 이렇게 됐죠. 그쵸?
네.
x가 이만큼이라고요. 자, 그래서 십 엑스에서 x를 빼주는 거예요. 지금. 알았어요?
네.
자, 십 엑스에서 x를 빼주면 얼마입니까? 여기서 빼주면 구 엑스가 되고요.
구 엑스.
이가 되겠죠. 이 점 이에서 영 점 이이를 빼면, 그쵸? 그래서 x는 얼마다?
네. 십팔.
구분의 이가 된다.
십팔.
자, 우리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영 점 에이비, 얘가 에이비, 에이비, 에이비 이렇게 순환을 한다면 얘가 순환하는 것을 구구라고 쓴다고 했죠. 그쵸?
네.
그래서 구십구 분의 에이비다 라고 써주면 된다고요.
네. 네.
그러면 얘가 순환하자. 그럼 구십구 분의 뭐라고 쓰면 돼?
구십구 분의 사십오. 사십.
구십구 분의 사십오라고 우리가 쓰면은, 어, 자, 구십구 분의 사십오라고 쓰면 된다고요.
사십오. 십일 분의
기역분수를 만들면은 삼으로 나눌 수 있죠.
네.
그쵸? 그래서 삼으로 나누면 삼, 삼, 구, 삼, 삼, 구가 되고, 삼, 일, 삼, 삼, 구, 십오.
구. 십오.
네, 이렇게, 아, 삼, 일, 삼, 구로 나눌 수 있네요.
십일 분의 오.
구로, 그쵸?
네. 십일 분의 오.
그러면 십일 분의 오 이렇게 돼서, 그러면 계산기 다시 한번 써보자고요.
오. 네.
자, 오 나누기 십일 해볼게요. 자, 오 나누기 십일을 하면 삼, 오, 사, 오, 사, 오, 사 이렇게 나오죠.
예. 영 점 사오사오사.
그쵸? 그럼 우리가 분수를 잘 고친 거고요.
네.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x라는 놈을 무조건 영 점 사 오 사 오 사 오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사, 오, 사, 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디, 그 마디를 어디까지 간다고 했어요?
이 소수점을 여기 있는 소수점을 어떻게 한 칸, 두 칸 간다고요. 그쵸?
네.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무조건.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백을 곱해야 되겠죠. 한 칸, 두 칸 가려면, 그쵸?
네.
그럼 여기다 백을 곱하면 어떻게 백 엑스가 되죠?
네. 네.
백 엑스는 여기다 백을 곱하면 한 칸, 두 칸 간다고 여기라고요. 그쵸? 자, 네, 사십오 점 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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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간다고요.
사십오 점 사십오 점 사오 오 사 오 사 오.
자, 그러면 x가 이거죠, 지금. 그쵸?
네.
요 x를 여기다 쭉 내리면요. 네, 영 점 사오사오사오사오가 되는 겁니다. 그쵸?
네.
네, 이렇게 수, 소수점을 맞출게요. 소수점을.
네.
네, 그러면 누구에서 누굴 빼? 백 엑스에서 x를 빼는 거예요.
네.
그러면 몇 x가 돼요?
사십오요. 사십오.
구십구 엑스가 되죠. 백에서 x를 빼니까.
네?
백에서, 네, 어, 그러면 여기 사십오에서 사십오 점 사오사오를 영 점 사오사오를 빼면 사십오가 되는 거죠.
아, 백에서 일 엑스를 빼니까 구십구 엑스. 아, 네.
그쵸? 그럼 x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구십구분의 사십오.
어, 사십오. 이렇게 돼서, 그쵸?
약분, 약분 아니에요?
약분하면 이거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바꾸는 방법, 아까 첫 번째 방법하고 두 번째 방법을 다시 다 할 수 있어요.
네.